신중하게 옷을 선택하고 장갑을 낀채 우아하게 음식을 느끼는 이 남자. 까다로운 성격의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보이는 이 남자의 이름은 버질 월드먼. 사무실에 온갖 예술품과 선물로 가득 찬걸 보니 직업이 무척 궁금한데요. So Ladies and gentlemen it gives me great pleasure to present lot 231. 그는 예술품의 가치를 알아보고 최고가로 낙찰시키는 감정인입니다. Lot 232 Disciple of Boris Grigoriev first oil on canvas 60 by 70. This one will go to the best offer. 10,000 back in the room. 11,000 euros online. 1 3 0 0 0 online. 14,000. 15,000. This is not doing my neck any good. 유쾌하며 정확한 사람이죠. 동시에 자신이 원하는 것은 반드시 손해집니다. 대리 구매를 해주는 친구는 짭짤한 심부름 값을 받지만 It's All right. 매번 무시당하죠. 니다 그렇게 구매한 가치 있는 그림을 자신만의 공간에 걸어두고 감상하는 올드먼. 그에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모두 여기 있었죠. 고민 하나 없을 것 같은 그에게 어느 날 의문의 여성으로부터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안녕하세요. 믿어 주세요. 저는 당신의 시간을 뺏기고 싶지 않습니다. 그녀는 1년 전에 부모님을 잃고 지금 가구를 팔려고 하는데요. 그게 엄청난 가구라 아버지가 꼭 최고의 감정인 올드먼에게 일을 맡기라고 당부했다는 거죠. 정식 의뢰가 아니지만 최고라는 말에 흔들리는 올드먼. 의뢰자 클레어 이베스네 저택에서. 가구 감정을 시작하지만 여전히 그녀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and 알고 보니 그녀는 어떤 이유로 밖에 나오는 걸 극도로 두려워하는 소녀였는데요 Miss Claire, How old is she? How old? 27. 올드먼은 아직 누구도 본적 없는 여성에 대한 호기심과 우연히 발견한 부품에 이끌려 이 감정 의뢰를 계속 진행하기로 합니다 Mr. Oldman, what have you found? It's 18th century. No, we could be on the same page here. Could you hazard a guess as to what it is? <laughs> 시간이 지날수록 올드먼은 클레어 이벤슨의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요. Listen, Miss Ibbotson. I've been wondering how you can live like this. I'm quite o r g a n i z e d and totally self-sufficient. I don't need any help. But I appreciate you concern. 마치 마음을 듣킨 썸남 썸녀처럼 강하게 서로를 거부하기도 합니다. 올드먼은 부품을 조립해주는 로버트의 코치를 받습니다. 그리고 더 과감하게 접근하는데요. Have a good day. You too. 올드먼은 클레어가 편하게 돌아다니는 늦은 밤. 이건 범죄죠. 우리 영화 친구들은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 영화 친구들 반가워요. 앞으로 영화 추천 리스트를 통해 숨겨진 걸작들을 소개할 예정인데요. 김시선의 영화 추천 리스트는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리스트에 포함될 첫 번째 영화는 시네마 천국으로도 유명한 주세페 토로나토레의 감독의 2013년도 작품, 베스트 오퍼입니다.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올드먼은 그동안 위작과 진품을 구별하는 일을 해왔는데요. 운베트 오브 루다, The Honest, 1890 그에게 세상의 모든 존재는 저마다의 가격이 있죠. 그중에서도 높은 가격에 낙찰된 여성이 그려진 진품들은 최고의 아름다움을 상징하는데요. 그에게 그 이상의 아름다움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죠. 자, 그런데 이런 월드먼에게 의문의 여성 클레어가 나타나고 이제까지 단한 번도 감정한 적 없는 것을 구별해야 되는 상황에 처합니다. 바로 사랑이라는 감정인데요. 눈에 보이지도 않은 모순덩어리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거죠. 이때부터 올드몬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영화는 재밌는 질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Robert, 여기서 끝났다면 저는 더는 주세페 토라나톨의 감독의 영화들을 돌아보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영화는 한발 더 깊이 들어갑니다. 친구의 말처럼 만약 사랑도 위조가 가능하다면 어디까지가 위조이며 진정 위조에는 단 1%도 진품의 미덕이 없는지 말이죠 굉장히 어려운 질문처럼 느껴지지만 영화는 올드먼이라는 캐릭터를 매우 섬세하게 그렸을 뿐만 아니라 영화 곳곳에 교묘히 단서를 남겨뒀습니다 그래서 올드먼을 따라가다 보면 그 막다른 골목에서 여러분은 단 하나의 진품을 찾게 될 겁니다. 자 계속해서 클레어를 훔쳐보는 올드먼이 어떻게 되는지봐볼까요 no, I need to see you. 처음엔 화를 냈지만 클레어는 월드먼의 진심을 받아줍니다. If we don't set a date for the auction in Stockholm, they'll shoot themselves. It's too far. Let them shoot themselves. 이런 경매가 인생의 전부처럼 보이던 월드먼이 이젠 사랑이 제일 우선이 된것 같네요. 하지만 월드먼에게 어린 숙녀의 마음을 얻는 건 어떤 진품을 감정하는 것보다 더 힘든 일입니다. 결국 연애 코치를 해준 로버에게 여성을 직접 보여주기로 합니다. 그러면 더잘 코치해 줄 테니까요. I'm joking, but I'd be glad if you did see her, hear her talk. I'm sure you'd understand far more than I. 코치하러 갔는데 오히려 클레어에게 관심을 보이는 로버 And she is much more beautiful than you described. I really 로버의현 여친은 올드먼에게 이상한 말을 하는데요. For a while now, he's been talking about someone called Claire. 그리고 갑자기 사라져버린 클레어. 클레어! 올드먼은 이번에도 진품과 위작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 Time is on their 다들 영상을 잘 보셨나요? 네. 영화 추천 리스트는 그 제가 일본 영화를 주로 소개하다 보니까 좋은 영화 나쁜 영화를 좀 구분 없이 소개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좋은 영화만 제가 따로 뽑아서 다시 보고 싶은 영화, 다시 보면은 괜찮은 영화 그런 걸작들을 소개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김시선의 영화 추천 리스트를 따로 준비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영화 추천은 그 시네마 천국으로 아주 유명한 분이시죠. 전국에 많은 영화 기사를 배출한 주세페 토라토레 감독의 베스트 오퍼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을 그 아마 극장에서 개봉해도 지나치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고 이게 과연 좋은 영화인가라는 그 생각이 드신 분도 많았을 것 같아요. 저는 과감하게 이 영화가 괜찮은 영화라고 여러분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영화는 그 진품. 혹은 위작 진실 혹은 거짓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정말 재밌는 점은 올드먼이라는 캐릭터를 너무 잘 묘사했다는 거죠. 진품 또는 위작을 구별하기 위해서는 이 올드먼이라는 캐릭터를 잘 구성할 필요가 있었는데 감독은 이걸 정말 잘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하나 하나 그렇게 넘어가는 편이 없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영화를 보시다가. 결말에 이르시면 거기서 끝나지 마시고요. 다시 영화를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영화를 보시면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한 영상의 한 부분 부분 편집을 왜 그런 장면들로 편집을 해서 여러분에게 보여줬는지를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영화는 그래서 진품보다 더 아름다운 위작 같은 영화입니다. 네꼭 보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영화 추천 리스트도 잘 뽑아서 어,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